네, 여러분들 선생님이 17번 앞에서 끄는 이유가 있어요. 왜일까? 이 17번이 많이 어렵거든. 어려우면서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그쵸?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 잠깐 끊었다 다시 시작을 한 거예요. 이제 4 마이너스 루트 3의 정수 부분을 A, 소수 부분을 B라 하자라고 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루트 3은 무한소수꼴로 나타나요. 정확히는 모르지만 1.xxx 꼴로 이제 나타나게 될 거예요. 그러면 이제 4 마이너스 루트 3을 하게 되면은 뭐 점 xxxx의 꼴로 나오게 될 텐데, 이때 이 앞에 있는 동그라미를 정수 부분, 그리고 이제 소수점 밑에 있는 이 xx를 소수 부분이라 해요. 네, 이걸 이용해서 이제 문제를 푸는 거예요. 네, 그럼 1번부터 같이 풀어보면은 a의 값을 구하래요. A가 뭔데? 정수 부분 값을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려면 이제 루트 3이 뭔지 일단 구해봐야 돼요. 우리 루트 3은 어디에 있어요? 그쵸? 1의 제곱에 루트 씌운 거보단 작고, 2의 제곱에 루트 씌운 거보다는, 아, 1의 제곱에 루트 씌운 거보단 크고, 2의 제곱에 루트 씌운 거보단 작아요. 이게 뭔데? 루트 4인데. 그러면은 이 루트 4는 뭐예요? 그쵸? 이렇게 없어지니까 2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제 이 루트 3은 1보다는 큰데 2보다는 작은 1.xxxx 같은 이제 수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은 4 마이너스 루트 3은 뭐예요? 2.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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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애들이라 할 수 있어요. 그쵸? 그러면은 4 마이너스 루트 3의 정수 부분은 뭐다? 그쵸? 이 앞에 있는 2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어요. 그쵸? 그래서 1번의 답은 2. 그리고 두 번째 문제 n은 n과 n 플러스 1 사이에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있대요. 자연수 n 값을 물어보네요. 우리 a는 뭐로 하고 알고 있어? A는 그쵸, 2라고 알고 있어요, 이미. 그쵸? B는 뭘까? B는 소수 부분 뭘까요? 정확히 몰라. 정확히 모르는데 B는 0과 1 사이에 있는 거는 우리가 정확히 알 수 있어. 그쵸? <clears throat> 그럼 B가 0과 1 사이에 있으면은 B제곱도 그쵸, 0과 1 사이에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게 있어? 0.2 같은 애들. 0.2 0과 1 사이에 있죠? 근데 0.2 제곱하면 뭐가 돼? 0.04. 더 작아지네. 그쵸? 커질 수가 없네. 그래서 0과 1 사이에 있는 게 당연해요. 그러면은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2는 4 마이너스 0.xxx 꼴이 될 거예요. 그쵸? 그러면은 얘가 3.2.xxx 꼴이 될 테니까 우리가 부등호로 표현을 하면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2보다는 크고 3보다는 작다라고 할 수 있어요. 맞나요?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4에서 0.xxx를 뺐으니까 3.xx가 되겠죠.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3과 4 사이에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쵸? 그래서 따라서 n값은 뭐야? 그쵸? n값은 3이고 4는 n 플러스 1이 되겠죠. 네, 선생님이 잠깐 실수했어요. 미안해요. 하지만 여러분들 정확히 이해할 수 있겠죠? 여기에서 2x와 2x는 다른 x예요. 여기 세모라고 선생님이 다시 표현할게요. 네, 여러분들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죠? 네, 이 다음 문제는 더 쉬워요. 네, 우리 사다리꼴의 넓이 어떻게 구해요? 사다리꼴의 넓이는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1, 다시 말해서 곱하기 2분의 1 이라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요. 그쵸? 우리가 이걸 이용해서 문제 풀면 돼. 너무 쉬워. 그쵸? 루트 8 더하기 루트 40 곱하기 루트 10 곱하기 2분의 1. 뭐 이거 밖으로 빼내도 되지만 귀찮잖아요. 그쵸? 일단 한번 풀어보자고. 그러면은 루트 80. 왜? 분배 법칙 이용해서 그렇게 돼요. 그리고 더하기 루트 400 쓰고 싶은데 우리 이미 알고 있어. 그쵸? 그냥 400 쓰자. 400. 그리고 곱하기 2분의 1인데 괄호는 아직 유지되고 있어요. 그러면은 일단 80 꺼낼 수 있을 만큼 한번 꺼내보자. 그러면 소인수 분해를 하면은 2, 40, 2, 20, 2, 10, 2, 5. 그쵸? 그러면은 2의 4제곱 곱하기 5다 라고 할 수 있어요. 그쵸? 그러면은 이걸 다시 써보면은 루트 2의 4제곱인데 이건 어떻게 쓸 수 있다고 했어? 2의 제곱, 제곱 곱하기 5 이렇게도 쓸 수 있다고 했어요. 그쵸? 그래서 2의 제곱에 제곱 곱하기 5 더하기 루트 400이면은 20 곱하기 20 뭐예요? 400. 아, 눈치 빠른 친구도 벌써 다 알았겠다. 그쵸? 그래서 20의 제곱 곱하기 2분의 1이에요. 그쵸? 그럼 이제 밖으로 빼낼 수 있는 거 빼내면은 2는 4가 밖으로 나오겠죠? 4루트 5 더하기 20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2루트 5 더하기 12, 이 사다리꼴의 넓이가 될 거예요. 네, 쉽죠? 네. 여러분들이 이 과정 많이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연습할 수 있도록 해요. 이 과정 이렇게 소인수분해를 해도 되지만 이 80이 뭔 줄 알고 있어 우리가? 16 곱하기 5인 거 알고 있어. 16은 4의 제곱인 거 알고 있고, 그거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문제 풀어도 돼요. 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네, 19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른쪽 그림의 직육면체에서 가로의 길이가 루트 3 플러스 루트 6, 세로가 루트 3, 높이가 루트 6일 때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구하여라 라고 하고 있어요. 그쵸? 이거 어떻게 하면 될까? 겉넓이 어떻게 구해? 이 면의 넓이 더해서 곱하기 2. 왜냐면 얘도 있고 여기 뒤에 있는 얘도 있으니까. 이 옆면 넓이 구해서 곱하기 2. 왜? 여기도 있고 이 옆면 또 있으니까. 이 윗면 넓이 곱해서 곱하기 2. 왜? 여기 밑면도 똑같이 있으니까. 그래서 각 면을 구해서 곱하기 2를 하면 되겠다. 그쵸? 그럼 일단 동그라미는 어떻게 구해? 루트 6 곱하기 루트 3 플러스 루트 6으로 구해. 그럼 분배 법칙 이용해 보면은 어떻게 돼요? 3 루트 2 더하기 6이 돼요. 그쵸? 이게 동그라미, 동그라미, 이거 0 아니에요. 동그라미, 동그라미. 그리고 이제 선생님이 실수했네. 지금 동그라미를 지금 이 면이라고 선생님이 생각을 한 거예요. 이 면이라고. 그리고 이제 옆면을 그러면은 뭐라고 할까? 옆면을 세모라고 하자. 옆면을. 그럼 세모는 어떻게 구해요? 루트 3 곱하기 루트 6 해서 3 루트 2 이렇게 구하면 돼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 윗면을 이제 x라고 하자. 그러면은 루트 3 플러스 루트 6 곱하기 루트 3 역시 분배 법칙 이용해서 구하면은 3 플러스 3 루트 2가 되겠죠. 네, 그러면 이제 동그라미 곱하기 2 더하기 세모 곱하기 2 더하기 x 곱하기 x 곱하기 2 해서 구하면은 3 루트 2 더하기 6에다 곱하기 2 해주고 더하기 3 루트 2에다 곱하기 2 해주고 더하기 3 플러스 3 루트 2에다가 곱하기 2를 해주면 구해보면 6 루트 2 플러스 12 플러스 6 루트 2 플러스 6 플러스 6 루트 2가 돼요. 그쵸? 6 루트 2가 하나, 둘, 세 개네. 18 루트 2 그리고 2 둘 더하면은 더하기 18이 될 거예요. 네, 어렵지 않죠? 네, 20번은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풀어보고 답을 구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따로 풀어주지 않을게요. 여러분들 수고했어요.